서브 이슈입니다. 새로운 소비세대의 등장, MZ. MZ란 밀레니얼 세대입니다. 뭐 지금 Z, MZ가 아니라 MZ죠. MZ란 1980년생에서부터 1995년생까지를 말합니다. 즉 2000년에 성인이 된 세대를 말합니다. 그래서 1981년서부터 를 MZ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성인이 된 2000년에 성인이 된 세대가 되니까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1996년서부터 2010년생까지인 Z세대를 묶어서 MZ세대, 즉 MZ세대라고 칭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세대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욜로입니다. 욜로의 특징이 있죠. 한번 사는 인생 flex하게 한번 살아보자는 얘기입니다. 런치플레이션 난민들 오늘도 편의점에서 해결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직장인 허모 씨는 점심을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이나 샌드위치, 도시락 등으로 때웁니다. 인플레이션 때문이라고 하지만 MZ세대가 쓰는 씀씀이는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욜로라고 얘기를 할까요? 몇 달치 월급을 아껴서 호텔에서 4박 5일 호캉스를 하거나 해외여행을 하거나 명품백을 사거나 아니면 카푸어가 되면서 비싼 외제차를 사죠. 이렇게 돈을 아끼고 아껴서 큰 돈을 몰아서 소비를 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베이비부머 세대나 X세대에서는 이런 소비를 왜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결혼을 하지 않거나 결혼을 하더라도 애를 낳지 않습니다. 연애는 하지만 그렇다고 결혼하지 않습니다. 만약 결혼을 했다 하더라도 아이를 낳지 않아 딩크족으로 삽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MZ세대의 두 가지 특징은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일단 한국의 청년 실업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지상 최대의 스펙을 가진 청년들의 실업률이 높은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이 선진국이 되어서입니다. 그리고 공산주의의 몰락, 세계화가 함께 일어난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신흥국일 때는 인건비가 낮아 월급이 낮아도 취업은 잘 되었죠. 그러나 선진국이 되면 인건비가 올라갑니다. 따라서 공장이 해외로 이전하고 고임금 정규직 일자리는 줄어듭니다. 1991년 소련 해체로 공산주의가 무너졌죠. 값싼 노동력이 넘쳤습니다. 게다가 WTO 시작으로 세계화가 되었습니다. 2001년에는 중국이 WTO에 가입했죠. 세계적인 기업은 값싼 노동력이 있는 중국으로 몰려갔고 세계화는 중국을 세계의 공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각국이 관세를 낮추고 무역이 자유로우니 한국의 기업들은 상품 경쟁력 때문에 더 중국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계화로 가장 많이 손해를 본 사람들은 선진국 노동자죠. 세계화로 생긴 실업이 결국 선진국 국민들의 실업으로 몰아갔습니다. 그러나 모두 손해를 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양극화는 더 심해졌죠. 글로벌 기업의 CEO나 노조가 있는 대기업 노동자들은 인건비가 천정부지로 뛰었습니다. 왜냐하면 세계적으로 무역을 하니 자유진영에서만 돈을 벌던 사람들이 이제는 사회주의까지 몰락해 전 세계를 상대로 돈을 벌었기 때문이죠.
당연히 돈을 훨씬 더 많이 벌었고 그로 인해서 대기업 정규직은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반면에 글로벌 대기업의 정규직이 아닌 중소기업 사람들이나 비정규직은 돈을 못 법니다. 그리고 청년들은 더욱 취업하기도 힘들어졌죠. 이런 양극화는 서울 강남 아파트 가격을 천정부지로 올려놓습니다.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 21개월 만에 10억 원 선 깨졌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이 10억 원 아래로 2023년 2월 기준으로 떨어졌지만 비정규직 신세 청년들은 한 달에 100만 원씩 저축을 해도 거의 100년이 걸리는 10억이라는 돈은 꿈도 꾸기 힘든 아파트 가격입니다. 즉 잘 사는 사람은 더 잘 살게 되었고 못 사는 사람은 더 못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헬조선, 금수저 등의 단어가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 내가 비정규직 20대 청년이라고 칩시다. 한 달에 300만 원을 법니다. 세금 제하면 250만 원 정도입니다. 만약 비슷한 여자를 만나 결혼했다면 둘의 세후 수입은 500만 원 정도라고 칩시다. 그래서 둘이 합해서 결혼을 해서 살면 500만 원 가지고 생활은 될 것입니다. 조금 아껴서 저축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애를 낳으면 어떻게 됩니까? 애들 가입비에 전세자금 대출 이자에 생활비 내고 나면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가뜩이나 비정규직으로 정년이 보장도 안 되는데 저축도 없이 노후 생활이 보장이 될까요? 어림도 없습니다. 아마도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할 것입니다. 심지어 노인으로 폐지를 줍다 쪽방촌에서 얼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애들이 노인을 봉양하는 그런 시대도 아닙니다. 그런데 매일 뉴스에 나오는 소식은 국민연금 고갈되었다고 자꾸 국민연금 수령하는 연령을 뒤로 미뤄야 한다고 합니다. 내가 낸 국민연금을 도대체 받을 수나 있는지 걱정입니다. 그래서 적게 벌은 돈 100배 튀겨보려고 로또, 코인, 급등주에 투자하며 인생 역전을 노려봅니다. 사정이 이러하니 MZ세대의 합리적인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기성세대의 가치관을 버리기로 한 것이죠. 기성세대의 가치관이란 무엇입니까? 대학을 졸업해서 취업을 하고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아파트를 사서 평수를 넓히고 노후에는 손주들의 재롱을 보는 가치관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대학을 졸업하더라도 취업을 못하고 취업을 하더라도 비정규직으로 언제 잘릴지 모르고 정규직이 된다 한들 40대 중반이면 명예퇴직이고 아이를 낳더라도 엄청난 가입비에 허리가 휠 것이고 아파트는 벼락같이 올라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내기에도 빠듯합니다. 준비 안 된 노후를 맞을 것이 뻔하고 결국 폐지의 쪽방촌으로 귀결됩니다. 그래서 MZ세대는 기성세대의 가치관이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자발적 비혼이 되기로 한 것이죠.
그렇다면 MZ의 가치관은 무엇입니까? 한국보다 20년 빠른 일본의 청년 세대들의 가치관을 따르는 것입니다. 프리터와 사토리죠. 프리터는 취업이 안 되는 청년들이 오락실, 편의점 등의 아르바이트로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사토리는 달관 세대라고 하는데요. 결혼, 취업, 출산 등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프리터와 사토리가 되면 무슨 장점이 있습니까? 비정규직으로 세후 250만 원을 번다고 칩시다. 결혼해서 애 낳고 과외비 내고 전세자금 대출, 이자 내고 나면 남는 것은커녕 오히려 밤에도 대리운전, 알바 등을 더 해야 할 판입니다. 이러다가는 죽을 때까지 일만 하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 혼자 살면 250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닙니다. 결혼을 안 하면 애를 낳을 일도 없고 32평 아파트에 전세로 갈 일도 없습니다. 원룸이나 쉐어하우스에서 50만 원으로 살면서 사는 곳을 해결하고 50만 원으로 한 달 생활비를 아끼고 아껴서 씁니다. 그리고 매달 150만 원을 모읍니다. 몇 달을 모으면 그래도 500만 원 이상이 모이죠. 그때 500만 원을 한 번에 쓰면서 탕진잼을 하는 것입니다. 탕진잼이란 탕진하는 재미에서 나온 대한민국의 신조어로 자신의 경제적 한도 내에서 마음껏 소비하면서 즐거움을 느끼는 것을 뜻하죠. 이렇게 신나게 살 수 있다는 생각이 미치자 결혼은 미친 짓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다면 MZ세대의 소비는 어떤 소비입니까? 프랑스 철학자 장 보드리야르가 주장한 이미지 소비입니다. 이미지 소비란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 소비자는 상품의 물질적인 효용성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물건을 둘러싼 디자인, 물건에 붙어있는 라벨과 브랜드를 소비한다는 뜻입니다. 자본주의는 대량 생산과 대량 소비의 사회입니다. 그러나 대량 생산은 가능하나 대량 소비는 불가능하죠. 따라서 소비가 위축되면 대량 실업이 발생합니다. 그것이 바로 대공황이죠. 따라서 자본주의는 물건이 부서지지 않아도 새 물건을 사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자본주의가 돌아가죠. 소비만 지속된다면 대량 생산된 물건이 재고로 남지 않고 팔립니다. 대량 생산의 자본주의에서 살아남는 기업은 필요하지 않더라도 소비자가 사고 싶은 욕망이 들도록 상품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주는 것이 바로 라벨과 브랜드죠. 다른 말로는 아우라입니다. 이러한 아우라로 소비를 하는 것이 바로 이미지 소비입니다. 그렇다면 아우라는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광고로 만들어집니다. 예전에는 TV 광고로 아우라를 만들었죠. TV 속 연예인이 선전하는 멋진 시계, 집, 옷, 차, 모두 사고 싶은 물건이 되죠. 대중들은 연예인이 선전하는 상품을 따라 삽니다. 그것이 바로 이미지 소비였죠. 그러나 지금은 모두가 TV를 보지 않습니다. 대신 스마트폰으로 각자 봅니다. 게다가 스마트폰이 생기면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같은 SNS가 생겨났죠. SNS에서는 꼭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페이스북 친구가 갖고 있는 물건이 광고가 됩니다. 연예인이 아우라를 만든다면 페이스북 친구나 지인은 비교적 질투와 비교와 질투의 감정을 만듭니다. 오히려 연예인보다 패친이 더 감정적으로 가깝습니다. 그래서 소비의 효과는 더 있죠. 왜냐하면 내가 아는 사람이 더 직접적이니 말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아무리 부자라도 질투를 하지 않지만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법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어느 날 친구의 인스타그램에 친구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한낮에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는 모습이 있고 옆에 신상 명품백이 있다면 어떤 감정이 들겠습니까? 아니면 석양이 내리는 고급 호텔 수영장에서 와인을 마시는 사진이 올라온다면 어떤 감정이 들겠습니까? 바로 질투와 비교의 감정이 솟아오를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칭찬을 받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직장에서는 위에서 눌리고 아래에서 치받죠. 가정에서는 구박받습니다. 그런데 인스타에 홍대 핫플레이스에서 스테이크에 와인 병을 올려놓고 찍었더니 인스타 좋아요 숫자가 막 올라갑니다. 다음번에는 어떤 곳에서 사진을 찍어서 좋아요를 받을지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즉 예전에는 대중매체에서 연예인이 광고하는 신상품을 따라 사면서 이미지 소비를 했다면 지금은 내가 패친들을 상대로 이미지 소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탕진잼이 나온 것이죠. 웬만큼 이미지 소비를 하지 않으면 좋아요를 누르지 않겠죠. 인스타 사진만 찍을 수 있다면 기다리는 것은 일도 아닙니다. 쉑쉑버거가 처음 들어왔을 때 줄을 강남역까지 서서 1시간을 기다려도 쉑쉑버거의 사진을 패친 중에 내가 제일 먼저 올려야 합니다. 그래서 인스타 사진 올릴 생각에 기다리는 것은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죠. 고든램지 버거가 10만 원이 넘어가도 인스타 사진을 찍어서 좋아요만 받을 수 있다면 전혀 10만 원이 아깝지 않습니다. 맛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나 남들보다 예쁘게 빨리 찍어 올리느냐가 남들의 질투심을 자극하고 내 자존감을 올리는 길입니다. 좋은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삼성 갤럭시 폰보단 애플폰이 훨씬 화질과 감성이 좋습니다. 아무리 삼성 갤럭시가 화소와 기술을 얘기해도 MZ들은 애플폰을 씁니다. 사진이 훨씬 잘 나오기 때문입니다. 인스타의 좋아요 숫자가 올라가면 내 행복 도파민도 따라서 올라갑니다. 즉 MZ세대는 이미지 소비를 하는 중입니다. 그러나 MZ세대는 한편으로는 불안합니다. 결혼도 출산도 포기했는데 그렇다면 노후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래서 매달리는 것이 코인과 급등주 재테크입니다. 그러나 코인은 폭락하고 급등주는 물려서 손해를 보기 일쑤입니다. 그래서 이미지 소비를 하면서도 항상 무언가 불안합니다. 그렇다면 그 불안의 시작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이 세상이 공정하지 않은 것은 아닌가? 누구는 잘 살고 나는 왜 못 사는가? 누구는 왜 부모 덕을 봐서 부자이고 왜 나는 가난한가? 그래서 공정의 가치를 훼손하는 대입비리 등을 뉴스에서 보면 화가 납니다. 그러나 세상은 원래 불공평한 것입니다. 대한민국 이전에 조선시대는 더 불공평했습니다. 태어났을 때 신분이 노예 양반으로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래도 자본주의가 덜 불공평합니다. 노력만 하면 부자가 될 수도 있으니 말입니다.
결론입니다. 대부분의 MZ세대들은 어차피 안 될 거라면서 이미지 소비를 하며 노력하는 것을 단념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안 될 거 포기하면 내가 못 사는 것은 사회 탓, 남 탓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노력했는데 못 사는 것은 내 능력 때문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니 차라리 힘 안 들이고 빨리 포기하는 것이 하나뿐인 자존감을 살리는 길입니다. 현재를 즐겨라 라는 성현의 말씀도 실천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가 아닐 수 없습니다.